섬 하나 세운다. 월랑 전근표. 섬 하나 어둠속에 세운다. 푸른 얘기들이 하얗게 부서지는 언저리 적막의 심지로 서서 새와 바다의 물고기에게 귀는 내어주고 가슴을 멍들게 하는 섬 하나 무상의 복판에 세운다. 세상 모든 것들 되돌아온다지만 어젯밤 별빛은 오늘의 빛이 아니다. 어둠을 끌어다 놓고야 스스로 목숨이 다 하는 별. 수많은 모순이 아우성으로 들떠 전설로 떠돌다가 굳어진 섬 하나. 떠난 것들은 흔적이 없고 오는 미래를 맨 시작처럼 미지의 존재를 뼈대 세워 암굴 하나 뚫어볼 모양으로 짱짱거리는 내부의 신비한 울음. 아메바성 미생물이 눈을 막 뜨고 생명의 바탕인 어둠 가운데서 원리의 빛을 고이는 섬 하나. 바다라고 일러온 무지와 야만의 바탕 위에 섬 하나 고요히 우뚝 세운다.